이유가 냄새 때문이야. 나는 뭐 머리가 딸려서 이러고 있는 줄 알아?
요게 막창.
예. 와씨, 냄새. 이게 한 줄이야, 한 줄. 이게 돼지 한 마리에 들어있는 돼지 막창이야. 이거를 손질을 해줘야 되잖아. 근데 누가 봐도 너무 길잖아. 이거 뒤집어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한 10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줄 거야. 아우, 냄새. 씨. 이거 이제 뒤집어줘. 아우, 냄새, 냄새. 나 지금 최대한 멀리, 코가 내 멀리 있어, 지금. 기름 좋아하면 그냥 드셔도 되고. 응. 기름은 내가 좀 더 담백하게 먹으려고 빼주는 거니까 이거는 따라 안 해도 돼. 5번 이것만 합시다. 이제 마무리. 뒤집은 거는 마무리. 다시 처음 원상복귀 시켜줘, 이제. 이렇게. 겉에도 한번 하자. 넣어줘. 이거 술이야. 소주 한 잔. 5분 동안 삶아줬고 이제 이거 씻어주러 갈 거야. 조그만 거 애기. 또 삶아, 또 삶아. 아직도 냄새나 지금. 내 코에서 내가 알아. 두 번째 한 3분 삶았나?
내가 이거를 지금 계속 똑같은 물에다 안 삶고 물을 바꿔주는 이유가 냄새 때문이야. 나는 뭐 머리가 딸려서 이러고 있는 줄 알아? 이제 세 번째, 이게 마지막이야. 확실히 세 번 이렇게 물 갈아주고 삶아주니까 냄새가 많이 빠지긴 하는데 아까는 똥냄새가 났단 말이야. 근데 이제는 돼지 잡내가 나. 아, 이거 잡내 어떡하지 했는데 막상 구워 먹으니까 냄새 날라가더라고. 그래서 이게 마지막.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찬물에 씻어주고 이제 요리를 하면 돼. 막창 손질이 이래. 이거야.